나한테 화났어요?
나한테 화났어요?
왜 나한테 화났어? 나는 머리가 모자라고 멍청해서 아까처럼 당신이 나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 빙빙 돌려서 말하는 무슨 뜻인지 몰라요. 내가 헷갈리지 않게 말해요.
<laughs> 아 제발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근데? 아 근데 남자가 씨발 열연으로 이렇게 전화해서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야 돼 여자가? 나한테 화났어요?
여보세요? 어? 뭐라고?
아 잠깐만 누나. 다시 할게. 아 다시 할게 얘들아. 아 씨발 못하겠다. 아 다시. 아 이제 대사를 좀 써놓고 할게.
나한테 화났어요?
나한테 화났어요?
내가 화가 왜 났는지 정말 몰라요?
그래요, 난 잘 모르겠어요. 그쪽이 왜 나한테 화가 났는지.
오케이 간다.
여보세요?
나한테 화났는가요?
몰라서 물어요?
왜 와?
미친 새끼.
누나 미안해. 못하겠다.
개또라이 새끼네 이거.
아 누나 수고하세요.
아니 할 수 있어 다시 해.
아니야 아니에요.
아니야 해.
아 나 못하겠어.
하라고.
나 못하겠어.
할 수 있다고. 누나 몰입한다.
아니 누나 5분만 있다 다시 할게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그래요, 난 잘 모르겠어요.
그래요? 난 잘 모르겠어요. 나 진짜 정우성 포스로 한번 해볼까? 아 좀 집중해서 해볼까 형들아? 채이 누나 다시 가볼게.
연결이 되지 않아.
아! 진짜 화났다. 오케이 스토리텔링 좆됐다. 여기서 가야 돼. 바로 다시 간다.
여보세요?
나한테 화났어요?
그래, 이 시벌 새끼야.
왜 나한테 화났어요? 그래요? 난 잘 모르겠어요. 그쪽이 왜 나한테 화가 났는지.
알려줄까요?
예, 예.
어제 너가 다른 여자랑 같이 휴방했잖아.
아!